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늘 좀 날씨 풀린 것 같아요. 계속 추웠는데 오늘은 조금 풀린 것 같은데 계신 곳은 다들 어떠세요? 자, 오늘 식사하기 전에 잠깐 방송하려고 열었습니다. 오늘은 제각각 다육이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꽃피네요. 귀엽다. 여기 쬐끄만 거. 요거 꽃피려고 그러네. 뭘 좀 먼저 보여드릴까요? 이름 없는 금들이 많이 있긴 한데 오늘은 그런 거 위주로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금이 이뻐가지고 잠시만, 요거 이게 좀 잘 화면에 보이지가 않네. 자, 볼게요. 요거 좀, 코딱지 먹으라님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어요? 제가 너무 오랜만에 방송 켰죠. <laughs> 근데 다른데 이렇게 <laughs> 다른데 저 뭐야 방송 보면은 항상 계시더라고. <laughs> 코딱지님. <laughs> 너무 다육이 사랑해서 그래. 그쵸? 네. 아, 들켰다. <laughs> 아니, 다육이 너무 좋아하시니까. 지금 요거 천대정성 금인데 보통 요거 좀 지금 한 12,000원 시중에 그 정도 올라와 있네요. 12,000원, 15,000원, 뭐 10,000원 요렇게 올라와 있네요. 요거 조금 작은 사이즈. 요거 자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제가 자를 좀 가지고 올게요. 코딱지가 콧물이 들어서 속상. <laughs> 아니, 낙지님 어서오세요. <laughs> 갑자기 개그 치신 거죠? <laughs> 낙지님. <laughs> 아, 봅시다.
천대송송 금 지금 10,000원, 뭐 12,000원, 15,000원 뭐 이런 식으로 올라와 있고요. 요거 요쪽에 금 보이고 사이즈. 옆에 납작한 노란 애는 뭐예요? 납작한 노란 애. 납작한 노란 애? 아, 이거 호야 말씀하시는구나. 이거 호야 금이에요. 요렇게. 예. 요거는 꽃이 펴야 예쁜 애라 지금 한참 꽃 좀 애들 상태가 얘가 좀 추우면은 상태가 안 좋아요. 그래서 그냥 팔지 않고 좀 꽃 좀 키워보려고 그냥 놔두고 있어요. 요건 판매는 하지 않는 거. <laughs> 얘네들은 상태가 막, 근데 얘가 상태가 안 좋은 게 아니고 뭐라 그럴까? 잎이 좀 이렇게 쭈글쭈글해진 거거든요. 상태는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뭐라 그럴까? 딱딱하다 그래야 될까? 상태는 좋은데 얘 자체가 조금 쭈글거리는 애라서 좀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요거 천대송송 금, 호야 잎 번식해요. 예, 예, 맞아요. 잎 번식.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 맞아요. 여기 요거 호야 여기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줄기 같은 거 나잖아요. 이런 데서 이제 꽃이 핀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한 번도 꽃을 안 펴봐가지고 제가 꽃 피워보려고. 예, 예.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거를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또 오랜만에 하니까 지금 약간 헤매고 있습니다. 이해 좀 부탁드려요. 됐다. 아, 다시 캡처. 천대송송 금. 천대금 요거는 제가 지금 라이브가 8,000원에 드릴게요. 한 개. 금이라고 하기에는 금이 없는데요, 거의. <laughs> 금이 이게 사이즈가 좀 작아요. 근데 금이 여기 있어요. 보이실까요? 줄 하나가 다인데 맞아요. <laughs> 줄 하나가 다예요. <laughs> 금이에요. 근데 얘 자체가 지금 새끼라서 애기라서 좀 금이 작은데 사라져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앞에서 봤을 때는 금이 작은데 이 뒤로 금이 엄청 넓어져서 사라지는 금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이렇게 보여드려야 될까요? 이 뒤쪽에 이런 거는 금 없어져요. <laughs> 어쨌든 금은 사라질지 없어질지는 모르겠지만 미니 천대송송 금이고요. 지금 좀 저렴하게 드려요. 8,000원입니다.
그래, 이름 있는 걸로 보여드려야 되겠지? 요거는 지금 이름을 못 찾았는데 금이 되게 이쁘긴 해요. 요게. 그리고 보자. 근데 맞아요. 금이 애기 이렇게 새끼 때는 금이 없어진다고도 저도 봤어요. 근데 여기 뒤에 이 뒤에가 엄청 넓은 금이라서 사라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디 이쪽은 재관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재관이 얼마씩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워낙 생장점 금이 나와야 돼요. 아, 생장점에 금이 나와야 된다. 아하. 이거 뒤집어 생장점에 금이 나와야 된다. 오, 그렇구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재관. 이번 재관은 제가 처음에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갖다 놨는데 생각보다 인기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재관이 지금 요 정도 사이즈. 재관이 생각보다 비싸네요. 아무튼 복잡하다. <laughs> 네, 낙지님. 복잡해요. 맞아요. <laughs> 맞아. 근데 금이 막 있어도 사라지기도 하고 또 없는 게 또 생기기도 하고 금 자체가 원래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금이 있는 애가 만약에 잎이 떨어지면 또 금이 그냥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속상하죠. 재관 요거 지금 제가 현재 12,000원 20,000원 팔고 있는 거 제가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재관이 생각보다 비싸네요. 사이즈는 좋고요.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laughs> 아무튼 복잡하다. 예, 사이즈 한 7cm 포트에 들어있고, 이게 빛바래가지고 한 5cm 정도 나오네요. 재관. 제가 되게 오랜만에 또 리톱스도 보이는데, 예, 맞아요. 재관. 재관 12,000원짜리 제가 그냥 10,000원에 드릴게요. 리톱스 보여요. 근데 지금 얘네들이 탈피 중이라서 제가 막 다 탈피되는 거 그냥 막 다 뺐거든요. 그래서 이가 지금 다 나갔어요. <laughs> 리톱스. 아침에 탈피되는 애들 조금 옷 벗겨줬거든요. <laughs> 지금 다 이빨 빠졌어. <laughs> 옷 벗겨진 거, 옷 벗겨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너무 얘네들 너무 신기해요. 여기 리톱, 콧물된 리톱 보식해야 되는데.
막 다 쭈글쭈글 해가지고 여기 얘네들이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예, 조금 열어놨어요. 잘 나올 수 있도록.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여기도 오늘 아침에 요렇게 제가 요렇게 열어줬거든요. 막 처음에 열었는데 너무 징그러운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는 예쁜데 이렇게 열으니까 좀 약간 뭐라 그럴까, 좀, 아, 개구리 그거 같이 보여가지고 여기 징그러워. 맞아요. 저기 징그러워. <laughs> 맞아, 징그러워. 그게 정답이에요. 여기도 열었는데 어우 막 짜잔. 색깔이 초록색이라서 그런가 봐요. 네. 또 열심히 또 이렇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거 제가 원래는 다 하나씩 일일이 그 껍질을 벗겼었거든요. 리톱 탈피 때 물은 어떻게 주나요? 아, 물은 웬만하면 주지 마세요. 그냥 정 좀 주고 싶다 그러면 스프레이로 좀 칙칙 주시고, 지금 그리고 겨울에 또 안 주는 게 좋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게 그 탈피될 때 보면은 되게 쭈글쭈글거리잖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그러니까 얘가 닫아 있을 때는 탈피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막 이렇게 되게 쭈글쭈글거려요. 막 거의 뭐 죽은 것처럼. 그걸 먹고 신엽이 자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떼지 말고 그냥 살짝 열어주는 게 좋아요. 얘네 살짝 열어만 이렇게 열어만 주시는 게 좋고, 물 괜히 막 쭈글쭈글 해가지고 얘 이제 막 어떻게 이제 말랐나 보다 그러고 물 확 주면 완전 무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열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둠은 얼마씩? 제가 지금 이거 인터넷 판매하고 있고, 이제 지금 이 나간 애들 요렇게 요거 하나 빼가지고 또 여기다가 이렇게 식재해가지고 하나로 해가지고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요거 지금 10,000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가 나갔어도 제가 이쁘게 또 해가지고 드리거든요. 여기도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열어졌잖아요. 요 안에 지금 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열어줘야 되겠다. 요거 하나 올려드릴게요. 리톱스. 지금 이게 다예요. 왜냐면 요즘에 모듬 이렇게 이쁜 모듬 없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잠시만요. 이거 먼저 올려드리고, 리톱스.
가격 10,000원. 아니다. 그래도 또 명절 전이니까 1,000원 깎아서 9,000원 갑시다. 일십, 100, 9,000원. 이거 한 6개 정도만 올렸습니다. 크기 알려드릴게요. 제가 인터넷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터넷가 비싸게 판매하고 있어요. 무조건 9,000원 이상이거든요. 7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거의 꽉 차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쭈글쭈글한 애들, 지금 어차피 겨울에 다 탈피하는 애들이라 다 쭈글쭈글 거려요. 요렇게. 요런 거 그냥 그대로 보내드리니까 가서 이제 집에 도착하면 거기에 좀 맞추고, 그 다음에 조금 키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런 거 4,000원씩 해요. 그냥 한 개씩 사려면. 예. 4,000원, 뭐 이런 거, 이런 거. 4,000원, 5,000원, 조금 큰 거 10,000원, 뭐 이렇게. 근데 그냥 요거 9,000원이면 그냥 완전 명절에 돈 아끼시라고. <laughs> 올려드렸고, 요거, 저는 원래 이거 이렇게 다 뗐었거든요. 근데 이거 떼면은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떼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 뭐지? 이걸로? 핀셋으로 이거 떼면 진짜 좀 재밌거든요. 근데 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안 떼고 놔뒀더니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거 영롱한 거. 요거. 어디 뗀 걸로 한번 보여드려볼까? 부르게리 뗀 게 없네. 어디 보자. 아니, 이거를 저 껍데기는 떼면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아, 저도 그냥 이게 좀 영롱해가지고 막 떼면 좋겠는데 저거 떼다가 상처 날까봐 그런 것도 있고, 저게 자동으로 벗겨지면서 좀 큰다 하더라고요, 쟤네가. 여기 보면 이거 제가 뗀 거거든요. <laughs> 근데 안 떼는 이유가 또 뭐냐면은 저거 떼면은 햇빛 받으면은 빨개지거든요. 근데 안 빨개지고 약간 이렇게 초록이나 색깔 그 투명으로 놔두기 위해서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투명. 근데 사진은 진짜 잘 안 보여. 됐다. 젤리같이 너무 이쁘죠. 근데 저는 그냥 집에서 키우실 때 그냥 떼면 될 것 같아요. 예. 한 번 떼면은 다시 하얀색 잘 안 생겨요. 네. 한 번 떼면은 하얀색이 잘 안 생겨서.
그 맛으로 이걸 키우는데 그거 안 떼면은 되게 좀 안 예쁘잖아요. 그쵸? 이거 하나 올려드릴게요. 브루게리 요거 사이즈 지금 한 1cm보다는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2cm 사이로 떼면 완전 젤리같이. 예, 예, 맞아, 맞아. 뽀송뽀송. 이게 젤리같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요거 하나 올려보자. 농장가니까 이렇게 드리지 실제로 여러분 구매하시려면은 이 금액에는 못 가져가시죠. 브루게리 제가 9,000원 갑니다. 9,000원, 5개 정도. 브루게리 사이즈는 2cm 미만으로 갈 거예요. 너무 작은 건 안 가고 딱 한 1cm에서 2cm 사이 정도로. 그리고 얘가 지금 퍼런 게 있고 빨간 게 있거든요. 파란 게 있고 빨간 게 있는데, 아, 파랑이 아니지, 초록이지. 얘가 해를 많이 받으면 또 빨갛게 변하기도 한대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고, 아, 넘어갔어. 저희 집 코노도 지금 꽤 있는데 지금 이 코노들을 좀 씨를 <laughs> 받아보려고 열심히 지금 키워보고 있습니다. 어우, 징그러워. <laughs> 이쁘면서도 징그러운 건 뭐죠, 이거? 어우. 이게 하나하나 세심히 보면 코노 많이 키우세요? 코노는 이쁘면서도 징그러운 그런 애인 것 같아요. 위트 버젠스, 위트 버젠스. 저희 이거 이제 씨 받으려고 마우간이랑 이런 거 좀 많이 키워놨거든요. 근데 씨가 지금 완전 다 탱탱하게 여기 안에, 응. 씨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 이쁘다. 자, 금쪽. 그리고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색감이 진짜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 우선 키우느라고 안 팔고 있었는데 색감이 진짜 끝장나요. 예. 이게 짐로거든요. 짐로 이제 젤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색감이 약간 무슨 핑크, 얘가 확실히 보면 얘가 핑크, 얘가 살짝 빨강, 그리고 얘가 진짜 빨강. 색감이 다르죠. 빨강은 조금 더 색깔이 안 예뻐 보이네요. 짐로 하나 올려볼게요. 짐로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지금 농장에서만 요 흙에다가 그러지 이렇게 집에서 예쁘게 심어 놓으시면은 진짜 너무 예쁜 짐로 9,000원. 아이고, 이거 어디서 절대 9,000원에 못 사는 금액 아니야.
9,000원. 근데 이제 곧 밥 먹을 시간이라 제가 한 1시간 정도만 바짝 하고 밥 먹고 또 오후에 해보려고, 예, 지금 그렇습니다. 아이고, 진짜 많이 컸네. 통통하게. 축전. 귀엽다, 귀엽다. <laughs> 축전이 요즘에 좀 상태가 안 좋거든요. 겨울이라서 그런가 봐요. 축전 상태가 안 좋은데 요거 상태 완전 좋네. 자, 그리고 이거 요즘에 여기 조금 비싸요. 요즘에 요게 좀 비싸더라고요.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이름 말하려니까 생각이 안 나네. 금. 혹시 이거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고, 요건 좀 가격대가 있는 애라. 그리고 지금 천녀 스토어 들어갔다 왔어요. 아, 감사해요. 네, 낙지님. 저희 거 스토어에 보통 올려져 있는 것보다는 오늘 방송 시간에는 좀 저렴하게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그냥 이럴 때 사시면 돼요. 천녀 계속 꽃피더라고요, 지금. 꽃몽울이. 그래서 막 수정해 주느라고 요거 지금 꽂아놨어요. 금들이 너무 예쁜데, 겨울이라서 지금 금 색깔이 좀 비올레트 금도 이렇게 예뻐요. 비올레트 금. 사진에 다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비올레트 금. 비올레트 금이 요새 얼마 하지? 이거 한번 볼까? 또 이게 나만의 그런 게 있잖아요. 팔기 싫은 거. 아, 이거는 그냥 내가 보고 팔지 말자. 그런 거 중에 하나 이거거든요. 비올레트 금 요즘에 얼마씩 하나. 머리 하나짜리, 4만원. 사이즈가 좀 작은 거 3만원 그러네요. 비올레트 금 요 정도 하는 거 4만원. 4만원에 올라와 있네요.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오늘 방송가 비올레트 금 4만원이면은 35,000원에 요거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35,000원.
우와, 저거 뭐길래 색깔이. 요즘 이제 겨울이라서, 조금, 그러니까 겨울이라 원래 물이 안 드는데 이제 약간 지금 물 들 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색감이 되게 예뻐졌어요. 혹시 이거 좋아하시는 분 계시나 몰라. 이거 완전 금 나왔거든요, 얘가. 근데 이거는 진짜, 이게 왜 이거를 좋아하시나 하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이게. 슈렉 귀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이거? 슈렉 귀. 핑크루비도 진짜 금 나왔었는데 진짜 금이 싹 사라졌네. 그래서 항상 이게 좀 꽂아놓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금이 계속 오래 가는지 안 가는지. 그래야지 팔았을 때도 나중에 금 유지하지. 지금 꽃 피는 염자 꽃 많이 폈어요. 이거 보세요. 핑크꽃이 폈네요. 염자가 또 한동안 싸다가. 안녕하세요. 하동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인사를 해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네, 어서오세요. 캔들 플랜들리 혹시 아세요? 요거 이제 제가 지금 모종으로 놔뒀는데 얘가 그 장미허브, 그 허브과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해갖고 만져서 냄새를 맡으면 진짜 그 저거 캔들 향기가 나요. 그 뭐죠? 이렇게 불로 향기 나게 하는 거 있잖아요. 초. 그 냄새가 나요, 얘가. 혹시 이거 필요하신 분 계세요? 제가 이거 그냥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 혹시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한번 드려볼게요. 예, 요게 되게 향기가 좋아요, 향기가. 캔들 플랜들리. 이거는 요즘에 많이 없어요. 스토어에 좀 큰 리톱이 있던데? 예, 예, 큰 리톱스 많이 있어요, 저희. 큰 리톱스 보시는 거예요? 낙지님? 큰 리톱스도 많이 있어서 혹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저쪽으로 넘어가가지고 큰 리톱스 보여드릴게요. 보자, 보자, 보자. 네, 여기. 이것도 자랑해야지. 지난번에 자랑했었는데 <laughs> SES 그 바다 있잖아요. 그 바다씨가 저희 농장에 와가지고 이거 제가 사인 받아놨어요. 바다한테 사인을 받아놨어요. <laughs> 근데 물 줘가지고 이게 지금 흐려져가지고, 아유, 이거 다른 데다 치워놔야 되겠다. 이거 꽃이 죽었는데도 못 빼고 있어요. 이거 바다씨한테. 받아놓은 거.
자, 레드탄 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조금씩 금, 아, 핑크팁스 금도. 방송 때마다 등장, <laughs> 바다 사인에. <laughs> 아, 이거, 아, 그래도, 보여드릴. <laughs> 어디 보자. 뭘 먼저 보여드릴까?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핑크팁스 금 갈게요. 얘가 지금 들어서 보여드려요. 금이 확실히 보이죠? 금이 너무 예쁘고 지금 물들어가지고 핑크색으로 왼쪽 거 진짜 예뻐요. 핑크팁스 금. SES 왔으면 <laughs> 난리 났죠. 난리 났죠. <laughs> 저는 사실 SES 어렸을 때 좋아했고 특히 유진 좋아했었거든요. 몇 시에 당시, 아, 다시 방송요? 점심 먹고 한 1시쯤 어떠세요? 예. 예, 1시쯤. 제가 지금 10일 결제해놔가지고 한 10일 동안 완전 빡세게 방송할 거라서 코딱지님 천천히 또, 예, 그냥 알람 설정해 놓으시고 들어오셔서 보시면 돼요. 이거 완전 파격 가격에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실제로 얘를 10만 원에 올려놓은 밥 먹으러, 예, 밥 먹으라 야단. 아, 네, 맞아요. 식사하세요. 식사하시고 그럽시다. 그러면 우리 식사하시고 이따가 한 1시쯤 다시 키는 걸로 그렇게 할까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 사모님이 <laughs> 부르시나 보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게 많아요. 그래서 천천히 그러면 식사하시고 여러분 이따 제가 1시에 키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이따 뵐게요. 안녕. 할맛이에요. <laughs> 할맛이. <laughs> 네, 이따 큰 거 리톱스도, 예, 아유 땅 봐. <laughs> 예, 땅이 아주 널찍하죠. 오늘 요거 보여드리려면 10일 안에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따가 그러면 식사 맛있게 하시고 이따 뵙겠습니다.